당회는 7위회입니다. 7위회고 안수집사회와 권사회는 그냥 자치회예요. 자치. 자, 당회원은 공인이에요. 개인이 아니라 독바위 교회 교인들을 대표하는 장로의 공인이에요. 공인이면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되겠죠. 공식적인 입장과 책임, 의무를 가져야 됩니다. 1 보세요. 당회 결의사항은 당회의 공식적인 입장이다. 당회에서 결정이 딱 되면 그 결정은 누가 안건을 내서 결정한 것 아무 상관이 없어요. 당회에서 결정하면 그것은 당회 결정이에요. 자기가 참석을 못하면 참석 못하는 것은 직무유기예요. 그러나 사정이 있어서 못 갈 수 있을 때 내가 이런 사정이 있어서 못 갑니다 함과 동시에 의사결정을 위임합니다 라고 말을 해야 돼. 이게 자기 책임을 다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교회 안에서 막 소리 지르기도 하고 멱살잡이 하기도 하고요. 그래도 손을 못 썼어. 왜 그래요? 법이 없기 때문에, 아니면 법을 모르기 때문에, 또 법을 집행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때만 해도 민도가 많이 낮았어요. 그러나 여러분 지금은 민주시민의식이 많이 고양됐잖아요. 또 이런 법 체계를 갖고 있잖아요. 이제는 교회 안에서 비인격적인 언행을 한다든지 폭력적인 어떤 행위를 하면 바로 처리합니다. 여러분 지금은요, 폭행도요, 옛날에는 뭐 진짜 가해를 했을 때 이걸 폭행이라고 하지만요, 지금은 상대방을 해할 의도를 가지고 눈을 부릅뜨고 상대방을 쳐다보기만 해도 이게 폭행이 돼요. 그만큼 법이 강화됐어요. 예전에는 뭐 성추행이라는 게 노골적인 어떤 행위를 해야 되지만 지금은요, 여성이 성적 수치심을 느낀다 그러면 성추행이 되는 거예요.
쳐다만 봐도.
그만큼 법이 강화되어 있어. 교회에서 이런 비인격적인 또 어떤 폭력적인 뭐 이런 걸 행사한다 그러면 이거는 법적으로 바로 처리해버려야 돼. 이런 거 봐주면 교회의 질서가 무너지는 거예요. 공과 사를 분명하게 해야 돼. 이제 옛날 교회는 공사가 없어서 내 거 그냥 교회 갖다 놓고 쓰고 뭐 또 교회 거 필요하면 가져가서 쓰고 이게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구분이. 이제는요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공사를 교회, 개인 확실하게 해야 돼. 동성애를 옹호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동성애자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예. 그럼 여기 성추행은 이성 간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동성애도 성추행이 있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동성에게 성추행 당한 적이 있는 분?
<laughs> 우리 교회는 그 정관에도 들어있어요. 동성애자는 또 동성애 옹호자는 교회 직분자로 세울 수 없다. 딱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외향적이고 쾌활하고 붙임성이 있고 이런 분들이 조금 그 스킨십이 좀 오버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여성분이 그렇게 오버하면 남자가 오해를 해요. 오해를 해요.
남자도 오버를
어허, 봐, 저, <laughs> 어허 하잖아.
남자도 오버를 많이 해요.
아, 남자도 오버를 많이 해. 아, 그래요. 세례교인 비례 범위 내에서 선택할 수 있다. 예, 세례교인 비례라는 것은요, 세례교인 30명당 장로 1명을 세울 수가 있어요. 우리 교회는 지금 장로가 10명이 넘어도 돼요. 다음에 장로를 뽑을 때는 좀 많이 뽑을 수 있도록, 여성 장로도 뽑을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이 마음을 모아줘야 돼요. 되도록 해야 돼. 되도록. 이 교회 교인들 성비가요, 남성 여성 성비가 있는데 장로는 남자밖에 없어. 이거 아주 언밸런스예요. 언밸런스예요. 여성 장로가 그만큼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젊은 사람들 또 많이 세워주고 그래야 교회가 미래가 있죠. 임명 항존직에 대해서 배타시하면 교회 절대 성장할 수 없고요, 건강할 수가 없어요. 텃세 부리면 안 됩니다. 다른 교회에서 임직해서 우리 교회에 오면 빠른 시간 안에 시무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수용력을 가져야 돼요. 로마가 왜 세계 제국이 된지 아십니까? 몽골의 징기스칸이 왜 세계를 제패한 줄 아십니까? 이 포용력이, 포용력. 배제하면요 절대 안 됩니다. 협동항존직은 뭐냐 하면 다른 교회에서 항존직으로 임직을 했어요. 그분이 우리 교회로 오실 때 그분을 시무항존직이 아니고 협동항존직. 협동이라는 거는 그분이 다른 교회에서 임직한 것을 존중해 주는 거예요. 시무와 협동은 엄연히 차이가 있어요. 안수집사회는 시무안수집사회입니다. 권사회도 시무권사회입니다. 우리 교회 재직교는 사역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역장 팀장은 협동 안수집사, 협동장로, 협동권사가 팀장이 될 수가 없어요. 친교 사역만 제외하고. 시무와 협동의 차이는 시무는 우리 교회에서 임직한 분이 시무고, 협동은 다른 교회에서 임직하고 우리 교회에 지금 출석하고 있는 분이 협동이다. 협동 안수집사는 시무와 안수집사 회의 회원이 될 수 없어요. 교회는 시무 중심으로 교회는 운영이 된다. 협동은 빠른 시간 안에 시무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포용력을 가지자. 뭐 일꾼들 빨리 세워야 되죠. 하나님이 언제 부르실지 모르는데 하루라도 젊을 때 주를 위해서 충성하다 가야지, 뭐 이거 따지고 저거 따지고 다 하면은 뭐 어떻게 되겠어요. 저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교회 젊은 일꾼들이 많이 세워지면 좋겠다. 제 기준으로 보면 안 된다 저는 생각해요. 항상 제가 우리 부목사님들하고도 대화를 많이 하면서 제가 의견을 자꾸 물어. 뭐 제가 경험이 얼마나 많아요. 그냥 알아서 이렇게 해, 저렇게 다 해버릴 수 있지만 저도 이제는 60대란 말이에요. 젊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떻게 판단하는지 자꾸 물어보고, 또 제하고 생각이 달라도 그럼 그렇게 하자. 그럼 그렇게 한번 해보자. 자꾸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야 교회가 젊어지지. 생각은 그래요. 60 넘으면 자기 주장하면 안 돼. 뭐 그렇게 동의 안 하는 분도 있을지 모르지만 60 넘으면요, 자기 주장하면 안 돼. <laughs> 60 넘으면 입 딱 다물고 주머니 열고 그냥 밥 사주고 커피 사주고 이렇게 하고, 젊은 사람들이 실수할 때 나무라지 말고, 아이 나도 그랬어. 아이 나도 다 그랬어. 그러고 그냥 이게 감싸주고 마음대로 한번 해봐. 이렇게 돼야 교회가 젊어지고 여러분 미래가 있고 희망이 있죠. 정년 조기 은퇴와 함께 교회 내 모든 직책 임원 위원이 종결된다. 이것도 분명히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 자치기관이에요. 우리 은퇴하신 분들도 여기 포함되어 있지만 교회 공식적인 모든 직책은 다 종결이 되는 겁니다. 깨끗하게 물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은퇴하신 분들이 좋은 본을 보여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 좋은 본이 뭐냐 하면 은퇴한 분들의 말이 안 들리는 거예요. 예, 은퇴한 분들이 모여가지고 또 그게 이익 집단이 돼서 거기서 교회를 막 움직이려고 하고 그렇게 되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은퇴하신 분들을 다 고문으로 집어넣고 막 고문시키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은퇴하면 모든 게 다 끝난다. 고문으로도 넣지 말아요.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예, 은퇴한 뒤에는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후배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좋은 말만 하고 그렇게 해줘야 되죠. 남선교 협의회 임원 1여전도에 가면 돼요, 안 돼요? <laughs> 임재수 집사님 한이 맺힌 목소리 같아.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좋은 선배예요, 좋은 선배. 이 자치기관들이 이제 모이면 회의를 하잖아요. 회의. 따라합니다. 회의는 짧을수록 좋다.
짧을수록 좋다.
회의가 길어지면 회의가 생긴다.
<laughs> 왜 회의가 길어지는지 아십니까? 회의 규칙을 모르기 때문에. 회의 길어지는 이유는요, 한 사람이 자기 주장을 계속 하니까 회의가 무작정 길어지는 거예요. 회의 규칙을 알면 길어질 이유가 없어요. 말 딱 잘라버리면 돼. 발언권을 안 주면 돼. 발언권을 안 주는데도 발언하면 퇴장시켜버리면 돼. 그런 몰지각한 사람은요, 무식하게 다뤄야 돼. 예, 꼭 하는 사람이 해요. <laughs> 그럼요. 여러분, 뻔할 뻔자야 말할 것도 없어요. 회의가 길어지는 이유는요, 한두 사람이 그냥 고집부리니까 그래. 건드리지를 못해. 그러니까 길어지는 거예요. 의장이 딱 제재를 하면 돼. 자, 발언권 한 번만 더 드립니다. 그런데도 또 발언하면은 발언 중단하세요. 퇴장시킵니다. 그럼 또 발언하면 퇴장하세요. 끌어내버리는 거예요. 그럼 법적으로 전혀 하자가 없어요. 동의가 나왔으면 재청이 있는가를 묻는다. 이때 동의가 뭐냐 하면 안건을 내는 거예요. 의견을 냈는데 다른 사람의 재청이 없으면 안건으로 성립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건 자기 혼자 생각이에요. 내가 어떤 의견을 냈는데 다른 사람이 재청합니다 하면 재청자가 있으면 그게 안건으로 성립이 돼요. 안건이 되면 안건에 대해서 찬반 양론이 있을 수가 있어요. 찬성하는 분 이야기하십시오. 반대하는 분 이야기하십시오. 충분히 이야기가 됐습니까? 표결하겠습니다. 한 회의에서 두 번만 발언한다는 게 아니에요. 안건당 한 사람이 두 번만 발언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분명하게 이렇게 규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 번 발언이 아니라 세 번, 네 번 하면 그때는 딱 잘라버리면 되는 거예요. 아무런 하자가 없어요. 거기에 대해서 반발하면 퇴장시켜버리면 되는 거죠. 회의와 상관없는 발언을 막 한다든지 하면 그런 것은 딱 중지를 시킬 수 있습니다. 이게 의장의 권한입니다. 따라합니다. 선교와 친교. 예, 자치기관 존재 목적은 선교와 친교입니다. 모든 기관은 당회 지도하에 있어요. 이것을 줄여서 말하면 당회장의 목회 지도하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치기관이 어떤 일들을 할 때 항상 상의를 해야 돼. 일방적으로 자치기관이 우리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버리면 목회 일정하고 이게 언밸런스가 될 수 있잖아요. 충돌이 일어날 수 있죠. 자치기관은 합리적으로 운영이 돼야 됩니다. 독불장군처럼 한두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막 휘저어버리면 그건 안 되는 거죠. 자, 합리라고 하는 것은요, 모든 사람들이 다 동의할 수 있는 방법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합리적인 의사결정하기 위해서는 한두 사람이 자기 의견을 계속 발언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 안 돼. 그 사람의 의견이 아무리 좋더라도 의견은 자제가 돼야 되고요. 다른 사람의 의견도 같이 수렴해야 돼요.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이렇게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그거야 자기 자유지.
자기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자기가 그렇게 발언할 수도 있는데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상대방의 의사를 무시하는 발언은 절대 하면 안 돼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말해야 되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해야 자기도 존중받죠. 선교 입양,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이 말을? 선교 입양. 원래 내 자녀는 아니지만 내 자녀로 들여서 자녀로 사랑하는 것이 입양입니다. 두고두고 후회되는 게 그거예요. 나는 딸 있는 사람 제일 부러워. 진짜 부러워, 진짜. 네.
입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이야기를 하려는 거예요. 내가 이제 더 이상 자녀를 낳지 못하잖아요.
아, 늦지 않으셨어요?
희망을 줘서 고맙긴 한데, 자, 그래가지고 자꾸 이게 공익이 위배되는 거야, 지금. <laughs> 입양이 마음 갖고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입양한다는 것은 그 아이를 책임지는 거예요. 그럼 교회를 입양한다는 것은 그 교회를 책임지는 거예요. 전적인 책임은 아니지만 내가 입양한 부모로서의 기본적인 어떤 책임을 져야 돼. 그런 책임감 없이 무책임하게 막 입양하는 것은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교회는 세워졌는데 교회를 돌볼 부모 같은 교회가 없거나, 그죠? 부모가 있더라도 더 이상 보호할 수 없는 교회가 많다. 아기라는 것은 태어나면요, 부모 손길이 계속 필요한 거예요. 교회 건축해 줬다고 끝납니까? 그 교회가 자립할 수 있도록 뭔가 관심을 가지고 도와줘야 되는데 교회 건축해놓고 지원 안 하니까 그 교회가 방치되어 있다가 폐허가 되어버립니다. 이런 교회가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이제는 선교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돼요. 무분별하게 무런발식으로 막 교회를 설립하는 이런 선교는 이제는 해서는 절대 안 돼요. 하나라도 제대로 해야지. 응? 하나라도 제대로 돌보고 그 교회가 세워지도록 해야지. 여기저기 막 남발해가지고 나중에 무책임하게 우리 교회 형편이 어려우니까 끊어버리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샘플로 여러분들에게 필리핀 반안 교회를 소개해드리고요. 미얀마 모비 예수 교회, 우리 교회가 아주 모범적으로 지금 선교하고 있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이걸 이제 자치기관에 넘겨드리는 거예요. 자치기관이 이것을 지속적으로 케어하고 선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요. 이 자치기관에서 여력이 되면 4군데, 5군데, 6군데, 7군데 얼마든지 확장 가능합니다.
선교 입양 후원회 자치기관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교회에서 일방적으로 하는 선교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선교 입양 후원회를 만들어서 그 각 기관의 대표들이 후원회 회원이 되는 거죠. 선교 대상도 정하고 선교 금액도 정하고 단독으로 할 수도 있고 두 군데 세 군데가 합쳐서 한 군데를 지원할 수도 있고, 선교 입양 후원회에서 자치적으로 선교 입양을 지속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운영할 계획입니다. 한 번 딱 정하면 얼마 동안? 3년 동안은 그냥 꾸준하게 후원을 해야 돼요. 2017년입니다. 달구지 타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과도 함께 하십니다.
Kung paano kasama ng Panginoon ang ating Panginoong Hesukristo, tayo din ay kasama ng ating Diyos araw-araw. Amen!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교회는 이제 책임 못할 짓은 하지 않겠다고. 그러니까 하나라도 맡으면 그래서 기본적으로 3년 정도는 우리가 계속 지원하고 또 한번 현장에 방문해서 또 필요한 부분도 좀 도와주고 이렇게 해서 저 교회가 그래도 세워질 수 있도록 자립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미력하나마 도우면 좋겠다 하는 말씀입니다. 손 드세요. 예, 우리 회장님들이 선교 입양 후원회 회원입니다. 아시겠죠? 예, 폐회동의 있습니까? <laughs> 예, 좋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치기관 임원으로 하나님이 세워주셨습니다. 오늘 훈련 받게 하여 주셔서 이제 교회 유익과 교회 질서를 위해서 서로 협업하게 하시고 서로 마음을 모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독바위 교회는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교 입양을 통해 많은 교회를 살리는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소서.